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구다리TV입니다. 오늘은 권갑의 베스트 ability를 추천해 드릴 건데요. 형님들이 생각했던 ability와 다를 수는 있지만 개인적으로 엄선한 ability들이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전투봉, 전투방패, 활, 석궁 등 베스트 ability를 하나하나 추천해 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통하셔서 앞으로도 올라올 영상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단 권갑의 가장 베스트 ability 같은 경우 정말 권갑이랑 너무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ability 두 가지를 추천해 드릴 수 있는데요. 권갑의 서포터의 특성과 스킬을 고려해 봤을 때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ability 두 가지입니다. 바로 축복의 여신과 다크나이트인데요. 솔직히 권갑은 메인 클래스가 아닌 서포터의 개념이 너무 강하게 다가오기 때문에 권갑의 서포터적인 특성과 skill tree를 고려해 봤을 때 이만한 ability가 없다 생각되네요. 자, 일단 축복의 여신, hidden이죠. Hidden ability를 별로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만 권갑에게 이것보다 좋은 ability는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로 서포터의 개념이지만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정말 높은 능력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만 hidden이라는 희소성 때문에 아무나 할 수 없는 ability는 아닐 뿐더러 ability의 레벨을 올리는 데 있어서 ability 태그가 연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정말 극악의 난이도로 ability 레벨을 올려야 하는 가장 큰 단점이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축복의 여신이라는 hidden ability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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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갑에게 꼭 맞아 떨어지는 ability이기 때문에 이보다 권갑에게 잘 어울리는 ability는 없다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 같은 경우 레인저의 하위 호환이지만 이전 대검 ability 소개할 때와는 조금 다른 개념으로 다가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역시나 기본 평타시 기본 공격을 통한 생명력 흡수가 기본 베이스인데요. 준수한 옵션과 능력치를 갖고 있으며 대검 때와는 다르게 HP를 의도적으로 감소시킬 이유가 없기 때문에 권갑에게는 다크나이트가 정말 잘 어울리는 ability라고 볼 수 있습니다.
600렙을 달성했을 때 기본 공격 적중 고정 피해 500과 더불어 HP 500을 회복한다는 높은 수치를 갖고 있기 때문에 권갑에게는 부족한 데미지를 쿨 타임마다 고정적으로 밀어넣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몇 개의 어빌리티를 분석했었으나 권갑에게는 효율이 많이 떨어진다라고 판단하여 그 중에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빌리티 중 다크나이트를 굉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 권갑으로 혹시나 만약에 PVP까지 진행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권갑은 축복의 여신 히든 어빌리티로 그대로 사용하셔서 아군의 유지력과 공격력, 이동속도를 증가시킴으로써 든든한 서포터의 역할을 충실히 해주신다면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조력자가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권갑의 어빌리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물론 더 좋은 어빌리티 구성과 조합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제가 업데이트 이후에 분석을 해본 결과로는 이 구성과 조합이 가장 베스트이지 않을까 싶네요. 혹시나라도 형님들께서 더 좋은 어빌리티 구성과 조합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면서 다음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타 직업군에 대한 어빌리티 분석과 조합에 대해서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